네, 목사님, 그 사도행전 2장이나 4장에 나오는 교회의 모습을 보면 좀 언뜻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를 떠올릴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물건을 통용하고 자기 사유재산을 자기 것이라고 여기지를 않고, 사실 이런 모습이 공산주의가 표방하는 그런 모습과 비슷하지 않나요?
네, 실제로 공동체를 영어로 커뮤니티라고 하는데 공산주의는 영어로 communism이라고 합니다. 명칭에서도 알 수 있듯이 둘 사이에 어느 정도 교집합이 없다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4장 34절에 보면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이런 내용도 나오거든요.
네, 이런 구절은 좀 특정 정치적 이념을 그런 가지신 분들이 좋아할 만할 것도 같아요.
네, 그래서 실제로 과거에는 기독교적 배경을 가지고 사회주의나 공산주의 이데올로기를 적극 지지했던 신학자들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그런 모습들이 어느 정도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닮았다고 봤던 거죠.
네, 그럼 저희가 이 사도행전 4장에 나오는 이런 교회의 모습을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면 좋을지 한번 정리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특정 이데올로기가 지향하는 모습과 이 사도행전의 공동체가 본질적으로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그 하나의 차이가 천국과 지옥의 차이를 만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모든 재화를 서로 통용하고 자신의 소득을 누군가에게 나누어 주는 것을 통해 구성원 모두가 부족함 없이 함께 사는 그런 천국과 같은 세상, 이걸 사람의 힘으로 만들어 보겠다는 게 이데올로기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힘으로 만들면 천국을 만들려다가 지옥을 만들고 만다는 것이 성경의 입장인 것이죠.
인간이 보편적으로 갖고 있는 독한 탐욕이나 무한한 욕심을 간과한 데서 비롯되는 그런 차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 종교적인 용어를 쓰자면 인간이 죄인이기 때문에 생기는 부작용인 것입니다. 죄인은 그 어떤 제도와 시스템이라도 악용할 줄 아는 탁월한 재능을 갖고 있거든요. 그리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자기중심성이라는 본능이 있는데, 지독하게도 자기중심적인 인간이 그 어떤 천국을 만들더라도 그게 어디까지나 자기에게나 천국이지 그 천국을 누군가는 지옥으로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저희가 이 사도행전 공동체를 생각할 때 32절 앞부분에 나오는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라는 이 전제를 절대 잃어버려서도 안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이 마음이 동해서 자발적으로 해야 아무 문제가 없는데 어떤 강제성을 띠기 시작하면 결국 구성원 전체가 불행해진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바로 각 사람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자발적 존재가 되게 하시는 일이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성령 받은 사람들이 성령이 주시는 감동을 가지고 자발적으로 이루어가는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이고, 국가의 공권력으로 이걸 해보겠다는 게 이데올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가 공권력으로는 절대 사람들이 자발적이 되지는 않거든요. 두려워하거나 저항할 뿐인 것이죠. 그래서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네, 목사님, 한편으로 사회주의나 공산주의가 실패했으니까 자본주의나 민주주의가 마치 이 하나님 나라의 제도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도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사회주의나 공산주의가 하나님 나라에 적합하지 않다고 해서 민주주의나 자본주의가 하나님 나라에 또 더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그 어떤 이념과 이상도 인간의 자기중심성의 그런 조직화일 뿐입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하나님 나라란 모든 적합하지 않은 제도에 침투하고 스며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은 마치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은 누룩과 같다고 하신 것처럼 하나님 나라가 특정 이념이나 제도 시스템은 아니지만 그 내부에 들어가서 변혁을 일으킨다는 것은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목사님, 주일학교나 이 학생부 시절 때 헌금 떼먹는 친구들이 좀 있었죠?
네. <laughs> 어린 시절에 엄마가 쥐어준 그 헌금을 들고 예배 끝나고 신나게 분식집이나 오락실에 갔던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꽤 있을 듯 한데요. 저는 예배 끝나고 가지 않고 예배 전에 갔습니다. <laughs>
<laughs> 가면서. <laughs> 네. 네, 마침 이번 사도행전 본문 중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가 좀 이와 유사해 보이죠.
네, 맞습니다. 사도행전 5장 전반부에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데요. 초대교회가 성령을 받자 모든 이들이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땅과 소유를 팔아 서로를 돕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네, 그러던 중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자신들의 땅 판 값을 속여서 얼마를 감췄던 모습이 나오죠. 그때 베드로가 그들을 책망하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죽게 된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린 시절 우리 주변에도 그 어린 마음에 속된 말로 헌금을 이렇게 삥땅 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더러 있을 텐데 괜히 이 이야기가 굉장히 무섭게 좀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목사님은 이 이야기를 좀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네, 먼저 이들의 죽음을 이해하기 위해선 단순히 재산을 다 바치지 않았다라는 개념보다는 성령님을 기만했다라는 사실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아나니아를 책망할 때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췄느냐라고 말했고, 삽비라를 책망할 때도 너희가 어찌 함께 꾀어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즉 베드로는 그들이 성령님을 속이고 시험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네, 그렇죠. 특히 9절에서 주의 영을 시험하려느냐라는 이 베드로의 말 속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성령님을 기만했음을 너무나 잘 표현해주고 있죠. 여기서 이 시험하다라는 이 말의 원어는 페이라조라는 단어가 사용됐는데요. 보통 이 페이라조는 상대를 유혹할 때 또는 악한 의도를 가지고 누군가를 시험할 때 이 단어가 사용이 됩니다. 즉 이들의 본심 자체가 악한 의도로 성령님을 시험할 의도가 있었다라는 거죠. 정말 성령님이 역사하시나? 이거 이렇게 숨기면은 알아챌 수 있을까? 등과 같이 성령의 살아 역사하심을 부인하고 도전하는 그런 행위를 했다라고 봐야 되는 것이죠.
네, 그럼 그들의 죽음이 성령의 역사에 대한 불신의 결과이겠네요. 그래도 그 호기로운 그 한 번의 행위가 바로 그 즉시로 죽음으로 이어진 것은 조금 과하지 않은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그러나 성령께서 너무나 확연히 역사하시던 그 시점, 그때 성령을 속여보고자 했던 그들의 행동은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너무나 큰 도전을 했던 것이죠. 성령을 두고 이렇게 도전한 인간의 행위 또한 이때가 처음이기도 합니다. 즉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을 본보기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행동과 태도를 다 아시는 분이라는 그 사실을 우리에게 각인시켜 주신 것이죠.
네, 말씀하신 것처럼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당시, 그때는 성령에 의해 교회라는 공동체가 이 땅에서 첫 걸음을 떼던 아주 중요한 시기였기 때문에 그들의 행위는 더욱더 무거운 그런 심각한 죄로 받아들여졌던 것 같습니다. 또한 이 베드로는 그들의 행위가 이 사탄의 행위라고까지 표현을 했습니다. 만일 그런 사탄적인 행위가 그대로 묵인되었다면 교회의 순수성과 하나됨이 순식간에 깨졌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당시 교회는 이제 막 뿌리를 내리고 자라는 시기였죠. 때문에 이 사탄의 독소가 교회 안에 퍼진다면 하나님의 구속사역의 걸림돌이 됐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사탄의 음모로부터 교회의 순수성과 거룩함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를 엄하게 심판하신 것입니다.
네, 이와 같이 교회가 바로 서기 위해서는 눈에 드러나 보이는 결과보다 교회된 각 지체의 내적인 순결함이 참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겉과 속을 다 아시기 때문에 늘 하나님을 우리가 의식하고 인정하며 살아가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